국민의힘이 경기 김포시를 서울에 편입하는 방안을 당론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히면서 자, 메가시티 서울이 이슈로 부상하고 있죠. 어, 이 구상은 이제 극비리에 진행된 걸로 언론 보도를 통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 시월 삼십일이죠. 김포에서 열린 수도권 신도시 교통대책 마련 간담회 형식을 빌어서 처음 소개됐지만 이미 그전 김기현 일기 지도부가 준비한 총선 필승 카드였다고 합니다. 자, 여의도 연구원 설문조사 등을 통해 수도권 주민들의 요구를 파악했더니 이 생활권이 겹치는 서울로의 편입을 주장하는 의견이 많았고 여기에서 착안한 거라고 합니다. 자, 구월부터 이 김포시에서는 재선 의원 출신 홍철호 국민의힘 김포을 당협위원장이 내건 현수막에 경기북도 나빠요, 서울특별시 좋아요라고 어, 이렇게 그, 그걸 붙였다고 하죠. 자, 이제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면 김포시 의지만으로는 서울 편입이 가능합니다. 또 경계 도시들의 추가 편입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인근 지역 민심이 약간 동요하는 그런 분위기가 온라인에서는 아주 뜨겁습니다. 지금 이제 사실상 광명, 구리, 하남, 고양, 부천 열네 개 지역구가 걸려있는 파급력을 가진 이슈기도 하죠. 그런데 이게 지방 소멸을 막고 또 국토 균형 발전을 추구하는 국가 정책에 역행한다. 이게 수도권 일극주의, 일극화를 강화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국민의힘은 선거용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수도권 위기론을 돌파하려는 하나의 전략이냐 꼼수냐 뭐 이런 또 얘기도 있습니다. 또 포퓰리즘이냐 아니냐 이런 의견도 있고요. 서정욱 변호사님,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하, 정말 이게 진짜 신의 한 수를 찾은 거예요. 우리가요. 우리가 이게 그 네 가지 조합이 있어요. 네 가지 조합. 첫째는 국익을 위해서 한 게 표도 되는 경우.
아,
그다음에 국익에는 반하는데 표가 되는 경우. 그다음에 국익도 반하고 표도 안 되는 경우. 네 가지 조합이 있잖아요.
예.
대표적으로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세종시 분할해가지고 재미 좀 봤다 했잖아. 이게 바로 국익에는 반하는데 표가 되는 경우예요. 표는 좀 얻어서 재미 좀 봤다고 했잖아요. 노무, 노무현 대통령이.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 예.
재미 좀 봤다고.
예.
근데 국익에는 반하죠. 수도가 분할돼 있으니. 근데 이번 건은요. 음. 정말 이게 국익에도 저는 도움이 되고 표에도 아주 도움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정책을 찾아야 돼요. 왜 그럼 국익에 도움되느냐. 음. 세계적인 추세는 메가시티입니다.
예.
뉴욕, 엘에이, 뭐 동경 다 보세요. 이제는 이게 하나의 메가시티로 가야만 이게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예.
그 점에서 저는 상당히 그 나라에도 도움되는 세계적인 추세에 맞고, 그다음에 국민의힘의 표에도 도움될 거예요. 왜?
예.
김포시에 서울시 편입되면 서울특별시 되면 집값도 오르고 여러 가지로 보면 이게 표도 도움된다. 그러니까 둘 다 도움되는 거죠. 여기서 걱정하는 분이 뭐 지방 소멸, 균형 발전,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왜 그러냐?
이거 지방 소멸은 뭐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이야기고 이거 수도권 자체하고 지방하고 대립되는 거예요. 수도권 내에서 서울하고 경기도하고 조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방 균형 발전이나 지방 소멸하고는 전혀 관계없다.
관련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 배종호 부위원장은 어떻게 보세요?
좀 논리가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메가시티로 간다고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근데 국토 균형 발전, 뭐 지역 소멸하고 어, 전혀 상관없다는데 상관이 있는 거죠. 다 빨아들이면은 지역 소멸이 더 되는 거고 수도권 집중이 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제가 볼 때는 녹지, 논리가 좀 억지 같고 신의 한 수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laughs> 포퓰리즘의 신의 한 수 같아요.
포퓰리즘이.
예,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수도권 표심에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예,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은 이제 일단 이 김포가 방아쇠 역할을 해가지고요.
네.
김포 주변에 구리, 광명, 하남 이게 이제 한 백이십육만 명이 되고요.
네. 네.
그 주변에 또 남양주, 고양, 부천, 의정부, 과천까지 하면은 직간접 영향권에 드는 수도권 인구가 오백만 명 정도 된다는 거예요.
오백만 명.
그러면 수도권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수도권이 전체가 예, 백이십일 석인데 국민의힘 같은 경우가 지금 열일곱 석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말씀하신 대로 신의 한 수인데 포퓰리즘적 신의 한 수다. 표심에는 굉장히 제가 볼 때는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일단 시기와 관련해서 이게 상당히 좀 총선을 겨냥한 그런 포퓰리즘적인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 그다음에 중요한 건 또 절차입니다. 민주적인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이건 뭐 총선 겨냥해서 군사작전 하듯이 하면 굉장히 문제가 있다. 나중에 엄청난 사회적 혼란과 갈등을 유발할 수가 있다. 따라서 어, 사회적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예, 방향과 관련해서는 제가 아까 이거는 예, 상당히 좀 잘못된 방향이다. 왜냐하면 천구백칠십삼 년 이래도 서울이 확장한 게 없거든요. 오십 년 동안. 그 이유는 서울 집중이 너무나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점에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상당히 신중하게 민주적 절차를 좀 거쳐서 할 필요가 있다라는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문정현 부대변인.
예.
당내에서는 이견은 없어요? 걱정하는 목소리는 없어요?
아, 뭐 일부 이견이 있는 것은 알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번 이 김포 편입 자체가 저희 당의 이때까지 기조를 확 뒤엎은 어, 상상력이 돋보이는 그런 정책이라는 평가가 좀 <laughs> 일반적으로 예, 예.
음. 상상력이 더.
아, 왜, 왜 그러냐면 이게 정부에서 내는 정책의 결과 정당에서 내는 정책의 결이 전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김기현 대표가 정책 행보를 어, 임기 초반부터 꾸준히 해왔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주목을 많이 못 받으셨어요. 여러 가지 청년 정책 또 민생 정책을 계속 냈지만 당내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기자분들이 잘 안 쓰세요, 그거를 또.
안 쓰죠.
예, 저도 그걸 되게 많이 느꼈는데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주목을 받는 정책이 나와서 개인적으로 너무 반갑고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도 서울에 출생이고 서울에서 계속 살았지만 그 메가시티라고 가장 전형적인 네 개 도시가 있습니다. 런던, 뉴욕, 파리, 도쿄. 이 네 개를 모두가 인정하는 글로벌 메가시티로 이렇게 시장에서 보고 있는데 저희 서울이 이 바로 밑에 명목 지디피 순위로는 육 위입니다. 세계에서. 근데 인구가 지금 세계 이십오 위권이에요.
예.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직 인구나 여러 가지 지형 변경이나 이런 거를 흡수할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있다는 것이에요. 세계 육 위의 지디피를 가지고 있는 서울이 김포 하나 못 품습니까? 충분히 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초적인 상상력에서 출발해서 저희 당이 이런 정책을 내놓은 것이고, 저는 이것에 대해서는 김포 시민들의 지금 화답하고 있는 모습이 어느 정도 어, 이, 성공한 것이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짧게 제가 짧게 <laughs>
네, 장윤성 기자님, 지금 신의 한 수, 상상력이 돋보이는 정책이다. 뭐 이 어제 엄청난 칭찬을 했거든요. 슬로건 하나 만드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코미디죠. <laughs> 아니 지금 뭐 좋아 빠르게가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김포 아 오케이 받고 그다음에 원하는데 광명 좋아 받아, 어, 고양 오케이 가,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네.
그러면 차라리 그냥 대한민국을 서울민국으로 바꾸자.
음.
다 서울 하죠 뭐. 그냥 어제 제가 만난 토론자 중에 한 분이 뭐 문경, 문경까지도 그냥 가자.
문, 문경도 서울로.
이제 문경도 그냥 서울로 해버리자. 이제 이런 얘기. 그러니까 되게 우스워졌어요. 희화화됐고. 근데 사실은 행정개혁 대, 대, 그 개편에 관련된 문제는 이게 사실은 오십 년, 백 년 내다보고 앞으로 대한민국 전체를 놓고 어떤 방향으로 지역균형 발전을 이룰 거냐. 근데 사실 여기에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뭐 인구 문제 있죠. 교육 문제 있죠. 교통 문제 있죠. 특히 김포와 관련해서는 쓰레기 문제가 제일 커요. 그러니까 당장 상암동에 있는 그 마포에 있는 쓰레기 그 소각장을 하나 더 지어야, 꽉 차가지고 하나 더 지어야 되는데 이거 어디로 갈 거냐?
예.
결국 김포로 갈 수밖에 없다. 서울로 확장해서 김포에 보내자. 근데 김포 사람들 그거 왜 우리가 받냐? 결국 저 뭐 그 강화도와 가까운 김포 쪽으로 배치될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이런 걸 받아야 되냐라는 반론도 있는 거예요. 김포가 좀 길어요. 그러니까 고촌이나 이런 서울하고 가까운 데는 아파트값 오르고 이러니까 좋지만 뒤로 갈수록 여긴 다 농사짓고 읍면 단위인데 왜 우리 서울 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런 판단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동네가 찢어져요. 양평도 강상면이냐 뭐 양서면이냐 가지고 동네 사람들 싸웠듯이 이번에도 마찬가지 상황이 벌어질 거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경기도에서 어, 국민의힘이 김포 하나 못 품냐라고 했는데 김포 품고 나머지는 다 버리겠다는 거냐 이런 비판도 가능해지는 것이고 어, 큰 틀에서 뭐 메가시티 다 메가시티가 트렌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중국 같은 뭐 상해 북경 얘기하는데 거기 인구 십사만, 십사억이 넘는 나라고 우리하고 비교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음. 음.
특히 이제 지역 소멸 격정되는 과정이 대통령 공약이었잖아요. 지역 균형 발전. 그럼 이건 어디로 가는 건지 따져봐야 될 게 굉장히 많은데 그냥 선거 앞두고 일단 수도권 위기론이 많이 나오니까 수도권을 일단 판을 한번 흔들어 본다. 이런 차원에서는 국민의힘이 성공한 전략인 것 같은데 실제로 따져보면 사실은 이거 갈수록 국민의힘에게 굉장히 불리한 전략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옛날처럼 이명박 정부 시절에 부자 되세요 이 캠페인 하나로 선거했거든요. 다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 우리도 강남에 뭐 아파트 한 채 정도는 갖게 되지 않을까? 우리 동네도 아파트 값이 오르지 않을까라고 기대했지만 부자 됐습니까? 부자 만들어줬어요? 내 삶의 변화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국민들이 다 경험하고 체득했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선거용 구호에 불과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고 결국엔 저는 철퇴를 맞지 않을까 싶고 제가 좀 더 취재를 해봤더니 어, 김동연 부지사가 아니 김동연 지사가 경기북도 이거 내놓으니까 홍철호 전 의원이 야 이거 그러면 우리가 경기북도로 가는 게 낫겠냐?
취재 많이 하셨어.
차라리 우리는 인천 강화 뭐 이렇게 가까운데 이런 걸 할 거면 차라리 서울로 가자 이런 판단을 했다는 거예요.
네.